어, 지난 주중에 어, 한 안내문 하나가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바로 이 사진인데요. 어, 천안 안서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고태진 목사님이 쓰신 안내문 글귀입니다. 어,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배드리면 죽인다고 칼이 들어올 때 목숨 걸고 예배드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나 예배 모임이 칼이 되어 이웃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면 모이지 않는 것이 신앙입니다. 어, 무명의 한 목사님이 쓰신 이 짧은 글귀가 일순간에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게 되었고, 또 급기야 뉴스에 소개까지 되면서 어, 지금 굉장히 유명세를 치르고 계십니다. 어, 이 짧은 메시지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킨 이유는 사실 정부의 행정명령에도 어, 굴하지 않고 대면 예배를 강행해야 한다는 일부 교회들과 목회자들에 대한 곱지 않은 시선과 불편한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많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코로나는 한국교회에 비대면 예배 혹은 대면 예배라는 새로운 신조어를 좀 낳게 했습니다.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했고 사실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용어였는데 요즘 우리는 그 단어를 이제 매주마다 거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반발도 거셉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일부 교회와 또 목회자들과 성도님들은 예배는 결코 비대면으로 드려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면서 어, 반드시 함께 모여서 대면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지금 소리를 높이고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은 또 교회를 비판하고 그런 모습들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그런 반응들을 내고 있죠. 어, 물론 심정적으로는 어, 그런 주장을 하시는 어, 교회나 또 목사님들, 목회자들, 또 성도님들의 마음이 어, 정말 십 분 이해가 됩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비대면 예배보다 대면 예배가 훨씬 더 좋아요. 음. 하지만 어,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요, 예배가 반드시 특정한 어떤 시간과 장소에 어떤 대면 예배로 함께 모여서 드려야 한다는 생각은 다분히 구약적인 사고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특정한 장소와 특정한 예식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막이나 혹은 성막시대 이후에 성전시대로 이어지면서 성막과 성전이라는 구별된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그런 장소와 또 특별한 그 예배의 예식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고, 또 그런 예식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구약의 어떤 예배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온 이스라엘 전역에 있었던 남자들이 일 년에 세 번 그 유월절이나 칠칠절 혹은 수장절 기간에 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여서 예배 드렸던 것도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만나고 경험하기 위해서는 특정한 장소, 성전이라는 하나님의 임재와 또 하나님의 예배 받으시는 그 구별된 장소가 필요했고, 그 장소로 가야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구약에서는 예배 가운데 보게 되는 거죠. 신약 시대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듯이 성령 시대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제 보혜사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의 심령 안에 지금도 내주하고 계시는 시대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성령이 거주하고 계시는 우리가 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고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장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엄밀한 의미에서 우리가 서 있는 그곳, 이 신약시대에는 우리가 머물고 있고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예배의 장소, 거룩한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이 말은 어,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배 받으셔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한 장소에 모여서 정말 특정한 어떤 장소와 또 특정한 시간과 특정한 예식 안에서 대면 예배를 해야 한다는 주장은 그건 사실 신약적인 어, 성경적인 그런 근거를 잃게 됩니다. 어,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려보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참된 예배일까요? 아니면 잘못된 예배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제로 제가 대학 학부 시절에 예배학 학술제를 하면서 한 패널과 굉장히 심각하게 논쟁을 벌였던 질문이에요. 물론 저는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면서 찬양하는 것은 아주 거룩한 예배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성령 하나님이 이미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곳에 서 있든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가 있는 그곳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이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예배라는 것은요, 어떤 특정한 종교적인 예식이나 장소, 시간 혹은 대면 예배냐 비대면 예배냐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우리 예배인 교회의 모토처럼 삶 자체가 예배라는 개념을 가지는 것이 훨씬 더 성경적인 어, 관점에서 옳은 해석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대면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예배자들끼리 face to face를 해서 대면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붙들어야 되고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가 face to face를 해서 드리는 그 대면 예배가 우리가 더욱더 붙들고 또 우리가 더욱더 지켜야 되는 대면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저는 지금 온 한국교회를 떠들썩하게 만들고 또 양분되게 만드는 이 갈등이 대면 예배냐 혹은 비대면 예배냐의 논쟁을 보면서 좀 씁쓸한 감정이 좀 들었어요. 저는 지금까지 이십오 년 가까이 예배 사역을 하면서 정말 뭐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교회와 또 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은혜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더욱더 느끼게 되는 안타까움도 있어요. 그것은 사실 뭐냐면 너무나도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는 예배자들을 제대로 훈련시키고 키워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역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뭐냐면, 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예배를 열심히 잘 드리는지 미처 몰랐다, 이런 이야기를, 이런 말씀들을 어, 사역 현장에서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사실 이것은 몰랐던 게 아니라 관심을 두고 제대로 훈련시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교회를 개척하면서 오죽하면 이름을 예배인 교회라고 <laughs> 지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의 가장 핵심적인 사역은 결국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대면하는 그런 예배자들을 세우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근데 그동안 어, 많은 교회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도 소극적으로 사역해 왔습니다. 물론 애를 쓰고 있는 교회들이 많이 있죠. 하지만 어, 한국교회 전반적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예배와 그러한 예배자들을 세우고 훈련하는 일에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큰 관심과 또 에너지를 쏟았는지를 생각해 보면 지금의 어떤 대면 예배를 사수하자는 외침이 조금은 이질감이 드는 그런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따라서 이제 우리는 이 시점에 다시 한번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그런 대면 예배가 무엇인지를 점검하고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예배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에 맞춰져 있었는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얼굴을 찾기를 간절히 요구하고 계십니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온통 내 삶의 문제와 또 내 가정과 내 자녀와 내 것만 바라보고 있던 우리의 얼굴을 들어서 이제는 정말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바라보는 그야말로 참된 대면 예배자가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는 종종 하나님의 신체 부위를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표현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특별히 대표적인 것이 하나님의 손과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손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주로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베푸시는 능력 혹은 권능, 힘, 도우심 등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손이라는 표현들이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그럼 그런데요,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손에 비해서 훨씬 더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집중되어져 있는 표현이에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할 때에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의 만남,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통치, 그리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표현할 때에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어떤 그런 일들이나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베풀어 주시는 위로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말하는 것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대면 예배냐 비대면 예배냐로 싸우고 있을 때가 아니라 사실 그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바라보는 일이 회복되어야 되는 때인 줄 믿습니다. 온 성도들이 한 예배당에 모여서 대면 예배를 드리지만 정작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반대로 각자가 다 자기 처소에 흩어져서 온라인을 통해서 비대면의 형식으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여러분이 예배하는 그곳에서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는 그 대면 예배를 우리가 드리게 된다면 비대면 예배라는 형식 안에서 드리는 예배라고 하더라도 이게 온전한 예배가 아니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은혜 받고 내가 위로받고 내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리고 지금 한국교회에 회복되어야 할 가장 본질적인 과제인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몇 달 전에 그 다준이가 레고에 꽂혀가지고 저한테 계속 아침 저녁으로 레고를 사달라고 막 조르는 거예요. 어느 날 아침에도 이제 제가 교회로 출근하기 전에 다준이가 저한테 아빠 레고 사줘요, 레고 사줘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준이에게 음, 뭐 별 생각 없이 응 알았어, 다준이가 엄마 아빠 말 잘 들으면 아빠가 레고 사줄게, 그냥 이렇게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이야기를 하고 이제 교회에 출근을 했습니다. 하루 온종일 일과를 마치고 나서 저녁에 집에 들어갔는데 제가 현관 번호키를 이렇게 띡띡띡띡 누르니까 다준이가 방 안에서 막 아빠다 하고 이렇게 뛰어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준이가 아빠 왔다고 막 반가워서 이렇게 방에서 막 뛰어오는 소리가 쿵쿵쿵쿵 하고 오는 소리가 들리니까 저도 이렇게 문을 열면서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유, 우리 아들이 이렇게 아빠 오는 걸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아빠 보고 싶어가지고 또 이렇게 뛰어오는구나. 이 생각하면서 제가 집을 딱 들어갔는데, 근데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다준이가 저한테 막 쪼르르 달려오더니 대반에 제 손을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 손에 레고가 있냐 없냐를 확인한 거죠. 순식간에 딱 스캔을 하더니 제 손에 뭔가 들려져 있지 않으니까 이내 풀이 훅 죽어가지고 다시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참고로 제 얼굴도 한번 안 쳐다보고요. 제가 살짝 열이 받아가지고 아직까지 레고를 <laughs> 사주지 않고 있어요. 어쩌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그동안 하나님의 손만 구하는 신앙생활을 너무나도 많이 해왔던 것은 아닐까요? 미국의 목회자 토미 텐이라는 목사님이 쓰신 어, 한국어로는 하나님 당신을 갈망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번안된 책이 있어요. 근데 이 책에서 토미 테니 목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삶에 필요한 하나님의 손만 구하기에 너무나도 바빴다. 그러면서 정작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누릴 수 있는 더욱 귀한 것들, 이를테면 하나님의 존재를 즐기고 또 그분을 알아가고 또 그분 안에서 기뻐하는 어, 그것을 우리는 충분히 누리지 못하면서 신앙생활을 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그 책에 기록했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비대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할 수 있는 예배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손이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너무너무 필요한 우리의 인생이 이것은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늘 하나님의 손만 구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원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손을 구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그것을 구하는 것, 하나님 자체를 구하는 것을 하나님은 더욱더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고 바라고 계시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런 삶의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이 말씀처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손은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내 백성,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서 스스로 낮추면서 내 얼굴을 찾으면, 그러면 내가 이 땅을 고치실 거라고, 회복할 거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 얼굴을 구할 때 내 손을 미치게 해줄 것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는 거잖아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손이 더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어, 마치 다준이가 아빠의 얼굴을 구했으면 벌써 레고의 선물을 받았을 테죠. 예, 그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에 하나님의 손이 임하는 비밀, 이것이 바로 영적인 비밀이에요. 우리가 이 영적 원리를 놓치지 않고 정말 날마다 주의 얼굴을 대면하는 그 은혜와 특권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 함께 말씀 붙들고 좀 일 분 정도 믿음으로 결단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기도할 때 하나님, 지금 한국 교회 안에 어, 대면 예배냐 혹은 비대면 예배냐 이런 것들 통해서 정말로 많이 분열되고 나뉘어지고 서로 정죄하고 비판하고 그렇게 되면서 다 하나님 교회가 쪼개져 있는데, 하나님 정말 하나 되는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하나님, 우리가 대면 예배든 비대면 예배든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 거룩한 성전임을 믿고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 삶의 예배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다시 한번 우리 함께 결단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정말 예배가 무엇인지 또 말씀을 통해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너무나도 안타깝게 한국교회가 대면 예배냐 또 비대면 예배냐의 문제를 가지고 다 삼분오열되어 있고 어, 연합하고 하나 되고 한 마음을 품기에도 모자란 시대인데 너무나도 갈갈이 찢겨져 있고 나뉘어져 있고 서로서로 비판하고 정죄하며 그렇게 어, 정말 안타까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이 한국교회가 하나님 말씀 안에 하나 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대면 예배, 비대면 예배의 형식이 아니라 정말 본질 안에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그 예배를 우리가 놓치지 않고 잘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예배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배를 돌아봅니다. 혹이나 하나님, 우리가 예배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얼굴을 온전히 구하면서 예배하지 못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제 우리가 비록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배하는 그 자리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는 놀라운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